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룩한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성가대에서 찬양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치료자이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치료는요, 우리의 육신을 치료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적들을 행하신 걸 가만히 지켜보면요, 육신을 치료했던 게 아니에요. 우리의 영을 만지시고 영을 치료하고 나면요, 육신은 자연스럽게 같이 치료를 받았어요. 여러분의 영이 먼저 치료받는 거룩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영의 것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육신의 것만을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허무함에 빠지는 거예요. 헛된 것을 바라보는 거죠. 여러분, 부처라고 말하죠. 석가모니요. 석가모니가 젊은 시절에요, 왕자였잖아요. 그러면서 왕자로서 성을 한번 쭉 둘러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4일 동안에 본 것이 뭐였냐면 희노애락 이 네 가지를 다 경험해요. 어떤 집은 정말 기뻐하는 모습을 봐요. 어떤 집은 정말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요. 어떤 집은 통곡하는 걸 보고, 어떤 집은 막 춤추는 모습을 보고. 그러면서 인간의 감정이 희노애락이라는 게 있구나라는 걸 느끼면서요, 도대체 그 안에서 어떻게 이 감정을 잘 다스리며 어떻게 하면 살 것인가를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발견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인생의 허무함이에요. 결국 희노애락을 누리며 살다가 인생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 보리수 아래에서 고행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고, 그걸 깨닫고 나서 그가 부처가 되었다고 그러죠. 그렇습니다. 석가모니가 깨달은 것, 그거는요 하나였어요. 인생의 허무함이었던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얼마나 허무한가요? 그렇게 아둥바둥 해가면서 살았는데 어때요? 뭔가 확 달라진 게 있나요? 아니요. 인생은 똑같아요. 여러분, 인생은 정말 허망하고요, 헛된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인생 허망하다 그러니까 별로 기분이 나쁘신가 봐요. 여러분, 인생은 허망한 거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 허망한 인생이라는 걸 석가모니가 제일 먼저 깨달은 것 같죠? 아니요. 여러분, 석가모니보다 훨씬 더 먼저 몇백 년 전에 인생의 허망함을 깨달았던 사람이 있어요. 그가 바로 오늘 전도서를 쓴 솔로몬이라는 사람이에요. 솔로몬은 이미 그 전에 인생의 허망함을 깨달았던 사람이에요. 석가모니보다 훨씬 빨리.
석가모니가 솔로몬을 알았으면 찾아가서 만났으면 쉽게 해결받았을 텐데 그 고생해가면서 보리수 아래에서 해탈한답시고 굶으면서 그런 일 하지 않았을 텐데 석가모니가 솔로몬 그걸 못 찾아가가지고. 여러분, 인생의 허무함 어떻게 이겨내느냐, 이게 문제죠. 석가모니는 그거를 알기 위해서 보리수 아래에서 해탈한답시고 굶어가면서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그 허무함을 깨닫기 위해서 석가모니가 그 고생하고 깨달았던 것을 설파했는데 제자들은요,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석가모니를 하나님처럼 신으로 만들어버린 거 아닙니까? 그게 오늘날 이 불교 아니에요. 엉뚱한 걸로 간 거예요. 석가모니의 깨달음을 잘못 알고 엉뚱한 곳으로 가버린 것이 불교라고요. 석가모니가 알면 땅을 치며 통곡할 거예요. 이 어리석은 것들, 내가 그것만 한 게 아닌데. 여러분, 우리 인생의 허무함을 말하자면요, 어떻게 하면 제일 잘할 수 있느냐? 허무함을 깨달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두 군데만 가보시면 돼요. 첫 번째, 장례식장. 장례식장 가면요, 젊은 사람도 있고 늙은 사람도 있고, 네. 돌아가신 분들 가만히 보면 다 나이 드신 분들만 돌아가셨냐? 아니요. 그 안에 저보다 더 젊은 사람도 끼어 있더라고요. 안타깝죠. 허망하죠. 두 번째로는 병원 응급실 가보시면 알아요. 병원 응급실 가면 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은지 아주 바글바글해요. 그런데 그 응급실에서는요, 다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응급실에서 그렇게 의사가 고생하고 쓰고 있는데 하얀 천으로 탁 덮어버리더라고요. 허망하게 인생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참 꿈을 꾸며 달려가야 할 나이에 죽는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올해 4월 16일 얼마나 엄청난 사건을 당했습니까? 세월호라는 그 배를 통하여서 한참 꿈꾸며 행복함을 누리며 살아야 될 어린 학생들 300여 명을 물에 수장시키고 말았어요. 지금도요, 우리는요, 그 여파를 받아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인생 살아야 되나 하는 허망함을 누리며 생각하며 산다는 거죠. 여러분, 인생이 이렇게 헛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자라고 말하는 솔로몬이 인생을 한마디로 정의하기에 오늘 본문에 있는 전도서 1장 2절에 이렇게 정의하죠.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인생이 헛되다는 거예요. 얼마나 헛된지 헛되다는 말을요, 5번이나 기록하고 있어요. 5번.
여러분, 다시 말씀드릴게요. 성경은요, 성경을 기록한 히브리어는요, 우리나라 말처럼 강조하는 단어가 없어요. 너무, 매우, 엄청 뭐 이런 단어가 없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말을 쓰기 위해서는요, 반복해서 쓰는 거예요. 헛되다, 헛되다 하면요, 정말 헛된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몇 번 썼다고요? 5번을 썼어요. 이 말은요, 최고로 헛된 걸 말하는 거예요. 더 이상 말할 것이 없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인생이 헛되다는 겁니까? 솔로몬이 가만히 지켜보니까 왜 그렇게 인생이 헛되다라고 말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늘 똑같다는 거죠. 인생은 늘 똑같다는 거예요. 네. 아침에 태어나서 아침에 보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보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날 봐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뭔가 확 달라지는 게 있던가요? 오늘 다르고 어제 다르던가요? 아니요. 그게 그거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는 건 똑같고요. 밥 먹고 그 다음에 하는 일도 똑같고요. 점심 먹고 하는 일도 똑같고요. 저녁 먹고 나면 잠자고요. 뭐 달라요? 여기서 크게 벗어나나요? 아니요. 너무도 똑같아요. 그래서 1장 14절에 솔로몬이 이렇게 해요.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해 아래서 하는 거 다 봐봤더니 하는 일 가만히 지켜보니까 아이고 바람 잡고 있네. 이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헛된지 알아야 돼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헛되고 허무하다는 걸 알면요, 우리 인생을 바르게 살 수 있어요. 이 사람의 행동도 똑같고 저 사람의 삶도 똑같고 모든 것이 다 헛된 거예요. 그 헛된 인생을 바르게 살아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 석가모니였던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좀 더 바르게 살아볼까? 이걸 고민했던 사람이 석가모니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뜻을 왜곡하고 헛된 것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헛된 것으로 오히려 만들어버린 게 불교예요. 그래서 석가모니를 상으로 만들어 놓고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하고 두들고만 있는 게 이게 불교라고요. 그 이상이 없어요. 그 이상이 없어요. 헛된 인생을 정말 덧없이 살아가는 게 불교인들이에요. 불쌍해요. 여러분, 인간의 말에 휘둘리고 세상 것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휘둘리다 보면 허무한 인생 더 헛되게 살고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하는 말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 헛된 인생에서 무엇이 옳은가? 네, 무엇이 좋은가 알아보려고요. 별짓 다 해봤다는 거예요. 솔로몬의 표현대로하면 내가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봤어 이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내가 쾌락도 추구해봤다는 거예요. 2장 1절에 그래요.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야, 너 마음껏 즐거운 대로 한번 즐겁게 한번 살아봐. 얼마나 즐거운 것이 좋은 건지 한번 살아봐. 하고 살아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보니까 그것도 뭐다? 헛되다네. 여러분, 솔로몬 한 사람만한 사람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부인만 300명. 정식 부인만 300명이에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첩이 700명. 합이 1000명이에요. 합이 1000명. 자기하고 결혼식 올려서 같이 산 사람이 1000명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런 말 하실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백제의 의자왕은 3,000궁녀 거느렸다. 여러분, 3,000명은 궁녀예요, 궁녀. 궁녀라는 말은 말 그대로 첩하고 결혼한, 자기하고 결혼한 그런 여자가 아니에요. 그냥 시중든 사람이 3,000명이라는 이야기지. 그렇게 따지면 솔로몬은 한 10,000명 이상 될걸요. 자기하고 정식으로 부부관계를 맺은 사람만 1,000명이라는 이야기예요, 솔로몬이. 그런데 그렇게 해보니까 결론이 뭐예요? 헛되다. 1,000명 거느려봤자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는 모든 것이 다 헛됨을 그럼 발견한 거예요. 그렇게 헛된 것들 속에서 그가 찾은 진리가 뭔지 아세요? 희한하다. 2장 24절에요. 그가 말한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말해요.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다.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것이다. 여러분, 솔로몬이 찾은 최고의 즐거움이 뭔지 아세요? 먹고 마시는 즐거움이에요. 이것만 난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별거 별거 다 해봤는데 제일 즐거운 거 뭔지 아냐? 먹고 마시는 거, 이게 제일 즐거운 거야. 먹는 즐거움이 최고라는 거예요. 여러분, 먹는 즐거움, 이거는요, 우리 사람만 느끼는 게 아니에요. 누구도 느끼고 살아요? 짐승들도 누리고 살아요. 먹고 즐기는 건 누구나 다 해요. 무슨 말이에요? 본능적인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본능적인 욕구를 채우는 게 최고 즐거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말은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런 본능적인 거를 누가 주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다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수고하고 고생해가지고 가을까지 다 하셨는데 그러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노력했던 그 모든 것을 다 먹고 마시려고 하는 행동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누가 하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먹어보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맛있는 거 먹어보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누리며 살까를 고민하면서 그것 때문에 열심히 고생하셨는데 결국 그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떠나서는요, 우리 사람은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인생의 허무함이라는 거예요. 이 허무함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찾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걸 알아야만이 하나님을 찾는 거 아니에요. 내가 다 해봤는데 할 것이 없더라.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 그러면 어떻게 해? 하나님 찾아야지 뭐. 내가 그렇게 고생하면서 뭔가 해봤는데 내가 하는 거 아니더라. 결국은 누가 하시더라? 하나님이 하시더라. 그러니 누굴 찾아라? 하나님 찾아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찾는 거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 외에 할 게 뭐가 있냐는 말이죠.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건데 내가 뭘 할 수 있냐는 말이죠. 그런데 이 허무함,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것만 가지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느냐? 그게 아니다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 하나가 더 있다는 거예요. 솔로몬의 말이 그거예요. 3장 1절이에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어요. 이 때를 무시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심을 때 심고 거둘 때 거둬야 되고요. 심을 때 거두려고 하고 거둘 때 심으려고 하면 그거는 엉뚱한 일 하는 거예요. 헛된 일 하는 거예요. 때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뭐든지 다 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때를 잘 맞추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죠. 이 때를 맞춰서 하는 것이 얼마나 좋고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요, 가끔 때를 무시하고 살아요. 여러분들은 농사 짓는 분들이라 농사에 대한 때는 잘 아시죠? 그래서 언제 콩을 심어야 되고, 언제 보리 심어야 되고, 언제 쌀을 거두기 위해서 벼를 심어야 되고 잘 아시더라고요. 저는 몰라요. 그래서 저는요, 심어야 될 때 아닐 때 씨 뿌려본 적이 있어요. 텃밭에 있을 때. 한 번은 씨를 뿌렸는데 아무리 뿌려도 안 나더라고요. 나중에 씨 봉지 뒤에 딱 보니까 심어야 될 때가 나왔는데 그걸 안 봤던 거예요, 제가. 나중에 딱 보니까 아, 지금 심는 게 아니었네. 그러니 안 나지.
여러분, 때라는 게 다 있다는 거죠. 이 때를 무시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농사꾼이기 때문에 농사 짓는 때는 잘 아는데 다른 때는 잘 모르십니다. 솔로몬은 심지어 뭐라고 말해요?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일할 때가 있고 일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기뻐할 때가 있고 기뻐하지 않을 때가 있고요. 울 때가 있고 울지 않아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때를 너무도 못 맞춰요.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않고 미워할 때가 있어요. 일해야 되는데 일하지 않고 놀아버릴 때가 있어요. 기뻐해야 되는데 기뻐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 마음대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든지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3장 11절로 12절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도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를 따라 해야 해요. 그런데 때를 따라 하면서 뭐 해야 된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여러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해주셨는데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이 말은요, 바꿔 말하면 야, 영원을 사모해야 될 때가 있어. 그 이야기예요. 언제인지 아세요? 여러분, 영원을 사모하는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바로 지금이에요.
아멘.
바로 지금이라고요.
아멘.
네? 다음에 해야지? 아니요, 그땐 늦어요. 죄송하지만. 다음에 내 영혼을 사랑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지. 늦다고요. 그때는요, 이미 죽을 때예요. 여러분, 병원 제가 가보라 그랬잖아요. 병원 응급실 가보면요, 누가 그 사람들이 병원 응급실 달려올 줄 알았겠어요? 병원 응급실에 누가 그 사람들이 실려올 줄 알았겠냐고요. 아니요, 몰랐어요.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응급실로 달려오죠. 그리고 거기에서 하얀 천사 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여러분, 그러기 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영혼 사랑하는 마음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 전에요. 지금이라고요, 지금. 지금이 아니면 늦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때가 있다고요. 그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후회해도 소용없어요. 우리가 지금요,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예요.
네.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지금이라고요, 지금. 그런데 우리는 지금을 너무 쉽게 넘겨버려요. 에이, 다음에 또 기회가 오겠지. 다음이 어디 있어?
다음은 몰라요. 여러분, 제가 가끔 한 번씩 그 이야기 하지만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 끝나고 집에 가다가 뭔 일 당할지 어떻게 아냔 말이에요. 예? 다리 막 건너는데 차에 치여서 돌아가실지 어떻게 아냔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너무 심하게 표현해서. 하지만요, 인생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몰라요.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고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 지금 해야 돼요. 지금 내가 하나님만을 믿고 살겠습니다. 고백해야 된다고요. 지금 아니면 안 된다고요. 지금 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요, 착각해요. 설마 나에게 그런 일이? 설마 내가 죽겠어? 네, 여러분, 무한한 착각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청소년들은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대요. 친구는 사고 나서 다쳐도 나는 그런 일 없을 거야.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고 막 그렇게 갈고 다닌다는 거예요. 청소년들이. 헬멧도 안 쓰고. 그래서요, 오토바이 뒤에 타! 그러면요, 헬멧도 안 쓰고, 오빠 달려! 하면서 달려간대요. 그러다 사고 나서 다치는 거예요. 이걸 일컬어서 상상적 우화라고 부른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청소년들만 있느냐? 아니요. 어른들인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있어요. 설마 내가 오늘 죽겠냐? 설마 내가 이것 좀 한다 해서 뭔 일 나겠냐? 죄송하지만 설마가 사람 잡아요. 지금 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를 놓쳐버리면요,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요. 때를 바로 아셔야 돼요. 시종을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왜요? 그래야 하나님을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찾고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순간순간 기뻐하며 선을 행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솔로몬의 말이 이것이 가장 좋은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순간순간 선을 행하라. 그 이야기가 좀 전에 말한 말씀에 나오잖아요. 3장 12절에요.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았다. 선을 행하며 사는 게 가장 아름답다는 거예요. 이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오늘 본문에 이제 가볼까요? 오늘 본문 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누굴요? 하나님을. 언제요? 땅은 흙으로 돌아가고, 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하라는 거예요. 죽기 전에 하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언젠가는 모든 것이 풀릴 때가 와요. 그 이야기가 어디에 나와요? 바로 앞에 3절로 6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3절로 6절에 읽어보면요, 그 이야기 나온다는 거예요. 야, 다 풀려버릴 때 있어. 시들해질 때가 와. 그 이야기예요. 메뚜기도 짐이 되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때가 오기 전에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솔로몬은 12장 1절에 뭐라 그래요? 청년의 때, 곧 공부할 날이 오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기억하며 사는 것, 이게 최고의 지혜라는 거예요. 이게 인생의 허무함을 이겨낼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허무한 인생 속에서 그 허무함을 이기고 승리하는 비결, 그 힘, 하나님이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 허무한 삶 속에서 허무함을 극복해내는 방법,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석가모니처럼 보리수 아래 앉아서 해탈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백날 깨달아봤자 뭐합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엉뚱한 거 하는 거예요. 솔로몬의 말을 기억하십시오. 솔로몬은요, 8절에서 다시 한번 말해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인생은 헛된 거예요. 이 헛됨 속에서 솔로몬은 수많은 노력을 했어요. 9절과 12절에 보면요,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솔로몬이 기록해 놓잖아요. 9절에 말하죠. 전도자는 지혜자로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다는 거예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지었다고 10절에 말해요. 11절에 보면 지혜자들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셨다라는 거예요. 다 한 목자가 준 거예요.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세상의 모든 지혜를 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들을 솔로몬은 깨달아 알고 고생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필요 없더라는 거죠. 쓸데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에 뭐라 그래요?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아라. 많은 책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학생들 되게 좋아할 말이죠. 공부하는 건 몸 피곤하게만 하는 거야. 여러분, 그런다 할지라도 지금 때에 할 일은 그때 해야죠. 그러죠? 그러나 반드시 해야 될 것, 그게 뭐예요? 13절이에요. 솔로몬이 이 수많은 말들을 한 이유가 뭐냐? 13절 이 말씀 한 절 하려고요. 뭐라고 말합니까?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바꿔 말하면 이런 거예요. 너 다 들었냐? 내가 하는 말에 귀 기울여 잘 들어봤냐? 그렇다면 잘 들어라. 내가 결론적으로 말해주는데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다. 하나님 잘 믿고 잘 살아라. 이 이야기예요. 하나님 잘 믿고 잘 사는 것, 하나님 경외하며 명령 지키는 것, 하나님 잘 믿고 잘 사는 거죠. 바꿔 말할까요? 요즘 계속 제가 하는 말, 예배 드리며 사는 거예요. 예배 드리며 사는 거예요. 너 하나님 예배 잘 드리고 살아. 이 이야기예요. 솔로몬이 내린 결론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예배 잘 드리고 살아. 이게 네 본분이야. 이게 우리 사람의 본분이야. 다른 거 필요 없어. 하나님만 잘 예배 드리고 살면 돼. 그러면 누가 해요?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 이 헛된 세상 속에서 다른 거 할 거 없어. 하나님 예배 드리고만 살아. 그러면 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요, 인생 헛되다라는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면서 내린 결론이요, 딱 하나라고요. 뭐예요? 하나님 예배 드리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요, 할 일 없어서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 앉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앉아있는 거예요? 솔로몬이 말한 인생의 결론, 그것 때문에요. 뭐요? 예배 드리는 거. 이 헛된 세상, 허무한 세상에서 가장 보람되고 가장 값진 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이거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거예요.
아멘.
우리의 삶에 다른 건 다 헛되다 할지라도요, 헛되지 않은 일이 딱 하나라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왜 이렇게 살아야 돼요? 왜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야 돼요? 왜 이게 헛되지 않아요? 이유가 뭐예요? 14절에요. 결론을 내린 다음에 14절에 왜 그래야 되는지를 설명해 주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심판이라는 거예요. 이 헛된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 하는 것, 하나님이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헛된 세상 보고 헛된 것 속에서 살면서 우리의 마지막도 헛된 것으로 넘어갈 것인지, 아니면 헛된 세상 속에서 헛되지 않은 것 바라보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다가 하나님만 의지하다가 하나님을 잘 섬기며 경외하다가 헛된 것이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영원한 세상 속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것인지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선악간의 심판의 기준 이겁니다. 하나님 경외하며 잘 섬기며 살았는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았는가? 이게 심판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헛된 세상을 헛되지 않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섬기며 살 수 있게 만들어주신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헛되지 않은 인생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아멘.
누가요? 예수님께서.
아멘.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그 헛되지 않은 삶을 만들어주신 예수님을 붙잡고요.
아멘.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는 거룩한 예배의 삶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